하고 유튜브하고 두 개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으면 일단 준비는 끝난 겁니다. 가위표를 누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왼쪽에 채팅창이 있어요. 여기도 눌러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은 채팅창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이 화면을 우리가 갖다가 오비에스에다가 넣는 방법을 오늘 배워볼게요. 여기 보면은 예를 들어서 채팅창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예시가 나오고요. 여기 뭐 테마도 있고 일반도 있고 한데, 어, 요즘에는 사실 테마보다 그냥 일반을 더 많이 쓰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처음 실시간 방송하시는 분들은 조금 자기가 튀어 보이고 싶고 하면 여기서 예쁜 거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돼요. 어, 일단 여기도 그냥 어, 되어 있을 텐데, 기본으로 되어 있을 때 에, 설정 저장을 한번 눌러줘요.
그 다음에 자기가 뭐 트위치를 하건 유튜브를 하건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같이 띄울 수도 있고 따로 띄울 수도 있습니다만, 일단 방송을 하게 되면은 어 같이 띄우는 게 더 좋겠죠. 그 다음에 뭐 후원, 알림, 위젯, 어, 아이콘, 색상, 이름 이런 거 다 설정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천천히 해보시도록 하고, 일단 오늘 우리가 배워볼 거는 채팅창을 오비에스에 어떻게 띄우냐는 거죠. 자, 여기 유알엘 복사가 있죠. 유알엘 복사를 누릅니다. 설정 저장하시고, 그럼 여기 클립보드에 복사되었다고 나오죠. 자, 이제 내려요. 자, 여기에서 지금 요 검은 화면이잖아요. 뭐 게임을 뭘 하나 보여주고 싶은데 어떤 걸 해볼까나? 어, 저는 뭐 냥코니까 녹스를 하나 켜볼게요. 자, 녹스 창을 하나 엽니다. 이거는 이제 겹쳐 있으면 불편하니까 보통 이런 데다 당겨놔요. 자, 당긴 상태에서 음, 우리가 윈도우 캡처라고 해야 되나 이걸? 네, 윈도우 캡처니까 캡처를 하나 만들고, 자, 여기서 우리가 뭘 보여줄까? 녹스. 자, 녹스를 보여주게 되겠죠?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어, 풀로 보이는 게 가장 사람들이 보기 좋으니까 저는 조금